아, 진짜요? 저는 좋아요. <laughs>
네, 요기님 버스 타러 온 짱쭝입니다. 반갑습니다.
아, 제가 드라이브를 한번 잘 해볼게요.
<laughs>
운전 경력 지금 몇 시간, 한 시간 됐나?
네, 역주행만 하시면 딱 좋을 것 같아요.
어, 어. 바론이 뭐예요? 바론이?
이제 용은 혹시 기억하세요? 용이 뭔진 아세요?
아니, 몰라요.
그 용이라고 이게 맵에 보면 용이랑 바론이라는 오브젝트가 있어요.
<laughs> 응, 응. 네.
일단 우리끼리 사용자 설정으로 한번 바꿔서 한번 맵 자체를 한번 확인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은데요.
<laughs> 진짜 목소리 훈남인데?
착한 오해 감사합니다.
<laughs> 저 아까 근데 되게 잘했죠?
네.
<laughs>
네, 그러니까 조금만 기본만 아셔도 되게 발전 가능성이 보이긴 할걸요?
어. 자, 여러분 들으셨죠?
<laughs>
이거 나 남겨놔야겠다. 띠리리. <laughs>
그건 못하는 게 아니라 익숙하지 않으신 거니까.
어.
<laughs>
너무 착하시다. 나 진짜 좋은 선생님을 만난 것 같아.
<laughs> 저도 원딜은 잘 못해서.
원래 랭크가 어떻게 되세요? 뭐라고 하지?
노코멘트 해도 되나요?
<laughs> 아니, 왜 노코멘트죠?
<laughs>
아니, 우리 선생님의 실력을 내가 알아야 되잖아.
이거 괜히 명함 내밀었다가 해고당하는 거 아닙니까?
<laughs> 내 신뢰가 깎일 순 있지. <laughs>
<laughs>
그러면 이렇게만 알려주세요. 다이아 위아래다. 다이아면 너무 높은가? 골드. 골드 위아래다.
골드보다는 위에죠.
그럼 다이아? 플래티넘?
네, 여기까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.
아, 오케이.
천천히 친해져요, 저희.
<laughs> 나이 여쭤봐도 되는 거예요?
<laughs>
나이는?
나이요?
나보다 어리지?
<laughs> 어르신 되게 진도 빠르시네.
<laughs> 아, 그럼. 그래야지만 저기 좀 어색하지 않게 풀 수 있으니까. <laughs> 아, 학생이신가요?
<laughs>
성인이신가요?
네?
그건 얘기해 줄 수 있지 않아?
반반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오케이, 여러분 대학생이래요. <laughs>
<laughs> Q 한번 마지막으로 하면 대포 한번 맞춰보세요.
어. 해볼게요, 지금.
고고고. 네.
도는 것 같아.
확인했습니다.
<laughs>
<laughs> 이제 보통 이렇게 게임이 시작되면 상대가 인베 올 수도 있거든요.
음, 음, 음,
초반에 그냥 바로 우리 쪽으로 들어와가지고 킬 먹고 가는 걸 invade라고 하는데, 그러니까 눈치 싸움 하는 거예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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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이제 우리가 들어갈지 말지, 상대가 들어올지 안 들어올지. 나이스! 잘하셨어요. 잘하셨어요.
진짜? Oh yeah, oh yeah. 궁 있습니다. 궁 필요하면 말씀하세요. 내가 그냥 써버렸어.
오, 궁 나이스. 나이스 궁. 완전 잘했어요.
와! 나이스, 나이스.
와, 최고다. 방금은 저보다 훨씬 잘했어요. 진짜 거짓말 안 치고.
아, 진짜? 자, 여러분 들으셨죠?
나봉. 이제 라인 밀고 갈게요, 이거.
좋아.
이제 저희가 어차피 유리하니까.
네.
궁 있어요, 혹시?
궁 있어요.
그러면? 아이고, 내가 맞았다.
안 돼! 안 돼! 예, 왔어요, 왔어.
오, 잠시만, 잠시만. 그냥 얘 잡죠.
네네.
피 빼야 될 것 같은데? 빼, 빼!
아이고, 아이고, 미안합니다.
아, 빼, 빼, 빼!
아이고.
디디!
아, 4명이 다 왔네.
<laughs> 디디, 디디! 야, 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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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!
<laughs> 이제 상대가, 어이구.
2번, 2번, 2번!
미안해. <laughs> 아, 얘들 용 되게 좋아하네.
왜 우리 팀원들이 근데 미아핑을 안 찍었나요?
아, 이제 그렇게 하면 정치가 시작되는 거예요.
<laughs> 아, 그런 거야?
<laughs> 그렇게 시작하는 거예요.
자, 내가 먼저 정지 건다.
<laughs>
<laughs> 지금 얘네 막 들어와가지고 우리 집 부시고 있어요.
잠깐만. 나이스. 지금 저희 3대3 못 이기거든요, 이거.
네.
쟤들끼리 싸우면 우리 팀 제드가 이기니까 지금 시간 끄는 데 집중하죠.
네.
아이고, 그거 맞으면 안 되는데. 아이고.
아이고, 야야야야야야.
버려요, 버려요, 버려. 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
야야야.
그렇지. 와, 이게 걸리냐? 에반데. 이거 아칼리한테 타셔야 돼요. 아이고. <laughs>
나 못 탔어. <laughs> 나 못 탔어.
아, 안타까워라.
<laughs> 우리 진짜 막상막하야, 근데.
이러면 아니다, 이건 저희가 이득이에요. 상대는 저희 타워 밀 수 있는 게 지금 가운데 거밖에 없는데 우리도 지금 두 개나 더 밀 수 있는 입장이라서 네, 오히려 이득이에요.
응. 아, 그러네. 되게 잘 밀었네, 우리 제드가.
게다가 저희가 이렇게 오면 얘네 못 밀거든요, 함부로.
오케이, 저 가고 있습니다. 가고 있어요.
쟤네들.
얘, 우리 이거 넥서스 아니에요, 지금? 얘?
그렇지, 나이스.
오케이, 오케이.
이거 바론 go? 바론 go? 바론 go?
가, go, go, go! Go! <laughs> 몰라, go!
이거 대충 분위기 <laughs> 이제 상대가 지금 3명이나 죽었잖아요.
일단 가봐, go! 응, 응.
그러면 이제 지금 이 큰 걸 노려 먹을 수 있는, 이제 저희가 딜은 이제 충분하니까 <clears throat> 충분히 노려볼 수 있거든요, 저거를.
네. 아, 오케이, 오케이.
먹으면 완전 이득. 나이스.
오케이, 나이스! 요기. 저기 위에 뭐 있다, 위에 있다, 뭐 있다.
이거, 이거, 이거.
어?
아, 약간 쫄보 암살자네. 오케이, 오케이, 확인.
오케이, 오케이. 확인. 나 궁 있고요, 저. 궁 있습니다, 참고로. 궁 한번 쓸까요? 지금 no no?
아, 아깝다. 오, 나이스.
어! Nice!
나이스.
Nice!
와, 유미 뭐야?
유미 뭐야, 뭐야?
와, 개멋있어.
유미 뭐야?
이거. 와, 힐량 뭐야?
네네, 피 찼어, 피 찼어.
힐량 뭐야? 힐량 뭐야?
힐량 뭐야? 힐량 뭐야? 힐 없어. 아, 됐다, 됐다, 됐다. Nice, nice.
와, 서버 차이. 와.
Nice, nice, nice.
미쳤다, 미쳤어. 이거 집 가서 막을게요, 저.
오케이. 그럼 저 잠깐 얘한테 붙어 있을까요? 이 자식들, 이 자식들 말이야. 우리 아프신 분 계신가? 나이스.
나이스, 쟤들.
나이스. 얘 진짜 세다.
플레이 잘라가는 거. 나이스. 트타 나이스.
궁 쓸까? 궁 쓸까? 궁 쓸까 말까?
와, 잠시만. 나 도와줄 사람? <laughs>
나 갈게, 갈게, 갈게. 갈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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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갈게.
나이스.
얘도 좀 도와줘야 되겠는데?
아, 이거 이겼네요, 이거.
오케이. 나이스! 나이스.
와, 이걸 역전하네.
이겼다!
쓰러졌다.
어떻게 이겼지?
와.
아, 서렌 친 거구나. 요기.
네, 그냥 회복량만 눌러도 돼요.
우와, 나 압도적이네.
네, 요기 서포 차이, 리얼.
<laughs> 아유, 감사합니다. 와, 우리 선생님 덕분에 저 지금 서포트 1등 했거든요? 이제 지금 고작 한 판, 두 판이지만 지금 제 스타일을 보셨잖아요. 어떤 챔피언이 잘 어울릴 것 같아요?
네?
<laughs> 아, 이걸로는 안 돼? 아.
<laughs> 확실히 진도가 빠른 스타일인 건 알겠어요.
나한테 잘 맞는 챔피언이 있을 수 있잖아.
<laughs> 그래도 의욕 있는 모습 되게 보기 좋네요.
<laughs> 그럼, 나 적극적이지.
아, 그럼 다음에 또 기회 되면 같이 뭐 할 수 있으면 좋고, 네.
아니, 아니, 그니까, 불러야겠어.
불러주시면 네, 꼭 오겠습니다. <laughs> 그러니까 비스킷을 먹으라고.
비스킷 팔고 싶다고!
아니, 저 30원 하나 때문에 300원 놓치는 게 말이 됩니까, 지금?
이거 하면 이렇게 살 수 있단 말이야.
아니, 뭐 하는 거야? 300원 먹고 그냥 살 수 있잖아.